알리에서 귀멸의칼날 일륜도 키링을 샀어.
이거 랜덤깡이 되나? 첫 번째 거 까볼게. 이게 뭘까요? 이게 하나에 천이백 원이었나? 메가박스 일륜도 키링은 만 천구백 원이거든? 이, 이거 다 합쳐서 거의 한 만, 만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산 것 같아.
짠!
이구로.
이구로.
어.
뱀이 이렇게 있고 이런 느낌?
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?
근데 약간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가 좀 쓰리디였으면 더 좋았겠다. 나 솔직히 얘 칼 되게 좋아하거든.
너 최애는 누군데?
종합적으로 하면은 제니츠지. 아니 근데
여기 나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, 귀멸의 칼날.
여러분 영화 네 번 봤습니다. 제 옆에 계신 분.
짜라란. 어? 이거 누구야? 아, 무이치로.
어.
그러니까 안개, 안개 같은 거 이렇게 있고 무이치로. 근데 무이치로가 여기가 핑크색이었나? 아닌 것 같은데? 좀 아쉽네요.
아쉽습니다.
칼은 나는 미츠리 거 제일 예뻐. 어, 제니츠 거다.
음, 오.
뚠뚠 뚜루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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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.
치치 고멘.
하지마. 그 진짜 내 눈물 버튼이야. 그 다음 우지 텐겐 거다. 텐겐 사마.
코리아 오비지에 터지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. 옆에 팡팡.
그리고 약간 이, 이 뭐야 이거 이렇게 고리.
음파 음파.
어,
묘사를 되게 나름 묘사를 되게 잘해놨다.
어 은근 했어! 시노부.
시노부. 어? 어? 이거 배지다? 약간 다른데.
시노부코 맞아.
근데 시노부 내가 알기로 여기 약간 주황 색깔 이렇게 있어야 돼. 태그 도, 조합한 다음에 탁 하면 도우마가 스바라시네 <laughs> 감동해가지고 꽉 안았잖아 시노부. 야, 사랑의 호흡.
얘는 칼 묘사가 좀
근데 아 원래 얘가 제일 이쁜데 이게 하트만 푸푸 해놨는데 아 아쉽습니다.
아쉽습니다.
여기 이렇게 두 개 남았어요. 여기.
오! 미즈노카타. 아, 미즈노코큐. 시노카타. 샤. 이거잖아.
이, 이거 아카자한테 써줘야지.
오. 아, 그러네. 시노카타. 팍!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갑자기 현타 왔어. <laughs>
뭐 하는 거지 지금? <laughs> 멋있다.
근데 멋있다.
이게 제일 멋있다.
아, 근데 이거 그거야.
뭔데?
탄지로 거냐?
그러네? 아, 탄지로 거네. 아, 탄지로는 이거 안 쓰잖아. 아카자랑 싸울 때. 잘 안 쓰잖아.
이게 그, 그거 어딨어? 왜, 왜 히노카미 카구라는 없네?
내가 마지막에 샀나 저거?
아, 얘 뭐, 얘 아닌 것 같은데? 교메이 거다.
강해 보이네.
오, 이쁘네. 근데 솔직히 무한성은
무한성으로 떨어질 때가 진짜 띵 한 다음에 이렇게 떨어질 때 그 노래랑 압도하는 무한한 그 공간? 근데 저는 말하지만 귀멸의 칼날 내 스타일이 아니야.